감동맘 여러분 안녕하세요. 감동맘 인사드립니다. 방금 전 촬영을 하고 있었는데요. 세상에 세상에, 네. <laughs> 장갑에 구멍이 나서 다시 갈아 끼고 <laughs> 다시 촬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유, 네. <laughs> 자, 저희 감동다육 화분은요, 5만원 이상 무료 택배 가능하고요. 그리고 2만원 이상 택배가 가능한 곳입니다. 택배비는 3,000원입니다. 자, 문의할 번호 나갑니다. 010-8908-2503번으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고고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 보이는 1번 화분부터 시작할게요. 자, 1번 화분입니다. 1번 화분 여기, 와, 개당 가격 6,000원이나 입니다. 가격대가 저렴하면서도 정말 화사한 아이들인데요. 아주 이쁜 아이들이죠. 자, 요런 아이들 한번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더니 약 8.5에서 9cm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세로를 한번 재볼게요. 세로 센치 쟀더니 7cm 나옵니다. 자, 마음에 드시는 아이로 캡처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아이들이 있어요. 자, 노란 색감도 이쁘고 분홍색 핑크핑크한 아이들도 있어요. 자, 이렇게 비춰드릴게요. 자, 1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2번 아이입니다. 자, 2번은 고기 잡으러 가네요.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고기를 잡으러 산 위로 갈까요? 이 병에 가득히 넣어가지고서 랄랄랄랄랄랄랄라 온다나. <laughs> 네, 노래 부르다 보니까 이렇게 앞에 있던 1번 화분들을 정리를 네, 어느 정도 했네요. <laughs> 그죠? 자, 이쁜 이렇게 대요. 아주 큰 물고기를 이렇게 낚았어요. 낚아가지고 여자애 아주 행복해하면서 이렇게 미소를 짓고 있어요. 아주 재미있죠? 그리고 이렇게 물고기 입이 아우, 이만큼, 네, 이만큼 벌어져 있어요. <laughs> 네, 큰 대야를 품고 있고요. 이렇게 다리가 아주 튼실튼실한 무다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남자입니다. 남자아이도 아주 환하게 웃고 있고요. 자, 그리고 예, 노란 색감의 옷을 입고 여기 보이나요? 물고기를 여기 걸고 있어요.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물고기 걸고 있고, 네, 이렇게 모습이에요. 자, 얘네들 세트로 갑니다. 세트 금액 10만원에 드립니다. 자, 요 아이 가로 센치 쟀더니 약 23cm 정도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자, 여자아이가 더 크네요. 남자아이보다는. 자, 여자아이 기준 쟀더니 약 27cm 세로 길이 나옵니다. 자, 요렇게 보실게요. 다음 3번입니다. 3번 아이 요렇게, 와, 신상 아이들 나와줬어요. 화분 너무 이쁘죠, 여러분. 제가 아까 진열을 하다가 실수로 하나 톡 꽤 한 1m, 1.5m 정도에서 떨어뜨렸는데 아주 말짱말짱해요. <laughs> 정말 공방 선생님께서 아주 튼튼하게 아주 구운 아이인 것 같아요. 아주 튼튼하게 구운 아이인 것 같아요. 요 아이들. 자, 3번이고요. 금액은 20,000원입니다. 3번에 20,000원. 자, 색상은 여기 보이는 요런 색상이 있고요. 요런 아이도 있고, 다음 요런 사각인데 수제분이에요. 이게 반듯한 사각은 아니고요. 살짝 원형이 들어간 사각 느낌이 나는 아이인데요. 아주 자연스러우면서도 빛이 나는 이쁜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큐빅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빛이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 아이들 캡처를 하시거나 또 아니면 색깔로 3번에 어떤 색이라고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로가 8.5cm 나오고요. 네, 세로는 9.5cm 요 정도 나오네요. 자, 반대쪽으로도 한번 재볼게요. 쟀더니 약 7cm 정도 나옵니다. 다음은 4번입니다. 4번 아이들 사이즈가 앞에 아이들보다는 조금 더 커졌어요. 3번은 금액이 죄송합니다. 20,000원이고요. 자, 다음 4번 아이들입니다. 4번 아이는 네, 금액이 23,000원. 네, 23,000원인 아이입니다. 왜냐하면 사이즈가 조금 더 커졌기 때문인데요. 자, 앞에 그림 일단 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생겼어요. 자, 그리고 밑에는 요런 아이도 있고, 네, 다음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런 아이도 있고요. 요 아이도 이쁘네요. 그죠? 큐빅이 가운데 이렇게 모여 있으니까 돋보이네요. 와, 이렇게 화사한 아이들이 있습니다. 자, 23,000원인 아이들, 요 아이 센치 한번 재볼게요. 요 아이도 8.5cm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세로 쟀더니 약 10cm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9.8cm, 10cm 가까이 나오긴 한데요. 요렇게 보실게요. 다음은 5번입니다. 자, 5번 요 아이인데요. 요 아이, 너무 <laughs> 이뻐요. 앞에 이렇게 꽃이 아주 화사하게 돼 있고 위쪽은 이렇게 쪼물쪼물 잡아줬어요. 그죠? 요런 스타일이고요. 요 계단 가격 25,000원인 아이입니다. 그리고 색상은 여기 보이는 노란 색상도 있고요. 여기 보이는 네, 좀 짙은 그 주황 색깔 계열 핑크색도 있고요. 있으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색상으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 센치 한번 재봐야 되겠죠. 자, 5번 가로가 10cm, 세로도 약 10cm 정도 되는 아이네요. 이 아이 5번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6번입니다. 6번 아이들. 6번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금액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센치가 조금 다르죠. 그리고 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센치가 어떻게 나올까요? 약 10cm 비슷하네요, 여러분. 센치가. 네, 세로도 10cm에서 11cm 사이 됩니다. 이렇게 보실게요. 6번 아이들 원형 요 두 가지 있습니다. 다음 7번입니다. 7번 아이들 왔어요. 네, 이 아이들 처음 소개하는데요. 이 아이 금액 24,000원에 드리는 아이입니다. 여기 예, <laughs> 여자, 남자 이렇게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일일이 꽃과 이렇게 낙엽으로 표현을 했는데 옆에 이렇게 자갈을 또 일일이 붙여가지고요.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렇게 손으로 수작업을 다 하신 건데 이렇게 공이 많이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 여러분 이쁘죠? 그리고 아래쪽은 이렇게 돼 있고요. 근데 이게 금액이 24,000원이라고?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일단 센치 한번 재볼게요. 이 아이 18cm 나오네요. 그리고 세로는 9cm 정도 되고요. 이쪽 방향으로 재볼게요. 13cm 나옵니다. 네, 이렇게 보실게요. 다음 8번입니다. 8번 아이고요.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길다란 이 아이인데요. 남자아이, 여자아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이쁜 꽃에 자갈을 이렇게 붙여서 넣어뒀어요. 와, 이 아이도 이쁘네요. 그죠? 이렇게 아래쪽은 약간 이렇게 통나무 형태처럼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발이고 안쪽은 이렇게. 이 아이 금액은 8번에 30,000원입니다. 자, 가로 센치 재볼게요. 22.5cm 할게요. 세로는 9cm 가까이 나옵니다. 다음은 9번입니다. 9번은 여러분 세트로 드릴까 합니다. 이 아이 개당 가격 24,000원인 아이거든요. 네, 그래서 세트로 함께 두 개 같이 갈 거예요. 이 아이는 혼자면 외로울 것 같아서 그냥 세트로 묶었습니다. 자, 세트에 9번에 세트 가격 48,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렇게 보십니다. 여자아이 있고요. 이렇게 여기도 다 자갈을 일일이 수작업으로 붙여 놓으셨어요. 너무 손이 많이 가셨을 것 같아요. 여기도 보이시나요? 그리고 안쪽은 이렇게 배수구멍이 3개로 돼 있어요. 아, 요 아이 이쁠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그죠? 그리고 남자입니다. 남자아이 이렇게 돼 있고, 네, 안쪽 여기는 배수구멍이 2개로 돼 있네요. 그죠? 뒤쪽은 이렇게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세트 금액 48,000원. 자, 요 아이들도 붙여서 그냥 같이 센치를 잴게요. 자, 여러분 줄자 보십시오. 꽉 찹니다. 30cm 넘습니다. 두 개 합치니까, 그죠? 여기 30cm 하고도 더 긴 아이예요. 그리고 세로 한번 재볼게요. 10cm 정도 나오네요. 자, 요런 아이는 9cm 나옵니다. 다음 10번입니다. 10번은 세트로 드릴까 합니다. 세트로 요렇게 요 구성대로 갈 건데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자, 요 아이 하나 가격이 38,000원인 아이입니다. 38,000원인 아이인데 요 아이 하나 갈 거고요. 옆에 보면 핫세일 들어가야죠. 핫서머니까 그죠? 아주 뜨거운 여름 뜨거운 세일을 해볼까 합니다. 자, 요 아이도 38,000원. 두 개만 하셔도 금액이 76,000원이 나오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 보이시나요? 요 아이들 두 개가 더 간다고 합니다. 요 아이 <laughs> 갈 거고 요 아이도 갈 거예요. 요런 아이들, 요 앞에 있는 아이들은 랜덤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들 요렇게 10번 세트 76,000원에 드립니다. 자, 다음 11번입니다. 11번 화분이고요. 자, 요 아이 아우, 아주 분위기 있는 이름 있는 화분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발쪽. 자, 이렇게 보실게요. 자, 요 아이는 40,000원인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40,000원, 11번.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센치 재볼게요. 자, 가로 센치 쟀더니 11cm 조금 넘고요. 세로는 12.5cm 이렇게 나옵니다. 자, 다음 12번입니다. 12번은 11번보다 조금 더 낮은 느낌이 들죠. 낮은 느낌이 드는데도 아주 이쁜 아이예요. 이 아이 조금 낮으면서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렇게 돼 있어요. 옆쪽 여기 갈라짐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 있는 아이입니다. 발쪽. 네, 이 아이는 45,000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보실게요. 12번이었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 센치 재봐야겠죠? 자, 가로 쟀더니 12cm 나오고요. 세로 쟀더니 9cm 나오는 아이입니다. 자, 다음 13번 양이분 5만년 세트. 아유, 아주 많이 있네요. 이 아이 가로가 8.5에서 9cm, 세로도 8.5에서 9cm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요렇게 5개 갑니다. 5개 세트 금액 5만원에 드립니다. 다음 14번입니다. 14번도 이렇게 5개 똑같은 사이즈입니다. 센치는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5개 해서 5만냥 아이들입니다. 14번까지 봤고요. 다음은 15번 가야 되겠죠. 조금 빠른 진행할게요. 15번 왔습니다. 와, 이 아이들 네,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자, 이 아이들 세트로 묶어서 세트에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번에 세트 금액 5만원입니다. 가로가 14cm, 네, 세로가 11cm 정도 나옵니다. 자, 다음 넘어갈게요. 자, 요 아이들인데요. 자, 요 세트는 16번입니다, 여러분. 16번. 요 하나 금액이 여러분 14,000원인 아이입니다. 14,000원. 그러나 3개만 가도 금액이 42,000원 나오죠, 여러분. 그러나 여기 밑에 화분 2개를 더 드립니다. 네, 42,000원 가격 안에 요 아이도 함께 가볼까 합니다. 이렇게 5개 갈 겁니다. 자, 세트 금액 아주 괜찮습니다. 42,000원. 자, 가로 센치 쟀더니 9.5에서 10cm 가까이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세로 쟀더니 15cm 나옵니다. 그리고 밑에 여기 보이는 아이들은 가로가 9cm, 세로가 8cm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보실게요.
네. 그리고 이런 아이들 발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 다음 17번 세트 왔습니다. 17번 세트입니다. 제가 전에 소개했던 아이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작아졌어요. 그래 아주 귀여운데요. 자, 요 아이, 네, 개당 가격 2만원에 판매가 되던 아이입니다. 자, 두 개 같이 묶었습니다. 그런 금액대 나오죠. 그러나 여기 보이는 아이들 두 개가 더 간다는 점 여러분 <laughs> 믿기시나요? 네. 믿겨지지 않더라도 빨리빨리 눌러주세요. 믿으시면 됩니다. 가로가 17cm 나오고요. 네, 세로 쟀더니 12cm가 나오는 아이들. 자, 앞에 해바라기 분 아주, 네, 불을 상징하는 그 아이 10cm, 10.5cm에서 11cm 사이고요. 세로는 6.5cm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 아이 두 개가 함께 가네요. 어디에요? 4만원이에요. <laughs> 네, 다음 갈게요. 18번입니다. 18번 앞에 큐빅이 이렇게 있어요. 아, 요 아이 이쁘네요. 그죠? 큐빅이 있으니까 더욱더 화분이 살아납니다. 자, 요 아이 금액은 4만원에 드립니다. 가로 센치 쟀더니 약 13.5에서 14cm 가까이 나오고요. 세로 쟀더니 14cm 나옵니다. 자, 요런 형태예요. 좀 사각인데 겉에가 이렇게 살짝살짝 이렇게 돼 있는 아이 발 이렇게 생겼어요. 자, 다음은 19번입니다. 앞에 큐빅이 또 이렇게 이쁘게 있네요. 자, 앞에 옆에 물결 이렇게 돼 있는 아이인데요. 색깔이 조금 밝아요. 밝은 색과 살짝 어두운 색이 같이 조화가 되어 있는 이 아이 19번도 금액은 4만원입니다. 센치는 옆에 아이랑 다 비슷비슷한 아이들이에요. 다음은 20번입니다. 20번 아이는 이렇게 생긴 아이. 와, 큐빅이 또 색다르게 이렇게 있네요. 그쵸? 꽃이 색감이 다른 아이 두 개가 아주 화사하게 있어요. 뒤쪽은 이런 색상. 이 아이도 금액은 4만원입니다. 20번. 다음 21번. 또 세트분 나왔습니다. 여러분 준비하시고 문자 주세요. 네. <laughs> 21번이고요. 자, 요 아이 볼게요. 네, 요렇게 화사하게 되어 있는 요 아이 있죠? 요 아이 개당 가격 38,000원인 아이입니다. 38,000원. 자, 요 아이 하나. 어우, 색상 똑같으면 안 돼요. 조금 달라졌죠? 네, 요렇게 요 색상으로 갈 거고요. 자, 요렇게 두 개 해서 개당 가격 38,000원 아니에요. 두 개만 해도 네, 76,000원 나오시죠? 두 개만 해도. 자, 그러나 빠밤 빠라밤 빠밤 빠라밤. 맞습니다. 맞고요. 네. <laughs> 요 아이들도 함께 갑니다. 76,000원 금액에 요 아이들 다 갈게요. 자, 가로가 15cm 가까이 나옵니다. 그리고 세로 쟀더니 12cm 나오네요. 자, 여기 보이는 앞에 좀 작은 분도 센치 쟀더니 약 9cm 가까이 나오고요. 세로 쟀더니 6.5에서 7cm 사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22번 세트입니다. 22번 세트는 요렇게 갈 건데요. 요 아이도 개당 가격 38,000원인 아이입니다. 직사각 형태로 된 38,000원 아니 36,000원이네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36,000원 아이인데요. 자, 요렇게 요 아이 하나 갈 거고요. 자, 요 아이 또 갑니다. 두 개. 자, 36,000원 돼 있어요, 여러분. 36,000원 직사각형 두 개 갑니다. 그러면 금액대가 네, 72,000원 되겠지요. 그러나 앞에 보실게요. 자, 이 두 아이 함께 가겠습니다. 네. <laughs> 자, 직사각형 아이 센치 한번 잽니다. 쟀더니 네, 16.5cm. 네, 세로는 10cm 나오고요. 앞에 아이 쟀더니 8cm. 그리고 세로 cm 쟀더니 8cm 나옵니다. 다음은 23번 세트입니다. 23번 세트. 네, 저 알뜰하게 묶어본 요 아이인데요. 23번 세트 금액 48,000원에 드립니다. 요런 아이 좀 큼지막합니다. 요 아이 하나 가고요. 또 큰 아이 여기 보이는 요런 아이도 가고, 자, 아유, 그 불을 상징한다는 부엉이가 요렇게 있습니다. 부엉이 분도 하나 갈 거고요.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번에 타원형도 하나 들어 있고요. 자, 여기 보이는 아주 독특한 분, 요런 분도 있어요. 놓고 보면 다음에 여기 직사각형 분, 다음에 요 화분인데 여기 발이 좀 이렇게 살짝 끝부분이 네, 배수구멍 쪽 옆쪽으로 금이 좀 있습니다. 요거 상관없어 하시는 분만 요 번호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3번 제가 시간이 조금 없는 관계상 조금 빠른 진행할게요. 16.5, 10cm 좀 넘고요. 자, 요런 아이들도 15 나옵니다. 자, 요런 아이도 6.5에서 7. 자, 요런 아이는 19.5 나오네요. 자, 뒤에 아이 11cm 나옵니다. 자, 여기 보이는 아이들대로 갈게요. 세로는 11 나옵니다. 자, 뒤에 13 나오네요. 자, 요런 아이들 11 나옵니다. 귀까지 올렸을 때요. 자, 요런 아이 7cm 나옵니다. 세로. 자, 다음 요런 아이 쟀더니 10.5cm 할게요. 자, 요 구성대로 갑니다. 세트 구성 48,000원인 아이입니다. 자, 네, 여기는 택배비도 포함된 금액입니다. 자, 여기는 원래 45,000원 세트인데요. 택배비 3,000원까지 포함해서 48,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24번 마지막 세트입니다. 자, 여기 보이는 구성 이렇게 갈 거예요. 자, 어떤 아이들이 가는지 한번 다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이는 요런 아이 하나 갈 거고요. 요런 아이 두 개 가고 요렇게 생긴 아이가 간답니다. 네, 요 아이도 하나 갈 거고요. 여기 보이는, 와, 아까 봤던 부엉인데 색깔이 달라졌어요. 부엉이 색이 달라졌어요. 네, 이렇게 보실게요. 그리고 뒤에 보면은 이렇게 세로로 세워져 있는데 한번 봐야 되겠죠. 어떤 애인지. 이렇게 생긴 애도 갈 거고, 그리고 뒤에 보면 직사각형 또 요 아이 많이 가요. 자, 여기까지.
이렇게 가요. 자, 요렇게 다 한 금액이, 네, 이 아이도 45,000원인데요. 택배비 포함해서 48,000원 되겠습니다. 네. <laughs> 자, 요런 아이들 센치 한번 재볼게요. 10.5cm. 자, 요런 아이들 입구 좁아요. 6cm 나오네요. 자, 부엉이는 아까 쟀었고 10cm 나옵니다. 자, 뒤에 아이 쟀더니 네, 12cm. 그리고 세로 쟀더니 13 나오네요. 자, 뒤에 아이도 눕혀서 한번 재볼게요. 쟀더니 16 나오고요. 자, 세로 8 정도 됩니다. 자, 요런 아이들도 재야 되겠죠? 8 나오고요. 자, 12 나옵니다. 아까 직사각형 뒤에 저 아이는 재서 넘어갈게요. 자, 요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24번까지요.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많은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감동맘은 다음에 또 다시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